이번 시간에는요, 삭제되지 않는 폴더를 명령 프롬프트에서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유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예를 들면 이 폴더가 삭제가 안 돼요. 폴더가 분명히 보이잖아요. 어, 예를 들면 폴더가 분명히 보이고 속성에서, 아, 이제 속성까지 볼 필요 없고, 이제 얘를 한번 삭제를 한번 해보려고 하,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삭제를 하려고 해요. 근데 삭제가 안 돼요. 없다고 나오고요. 그 다음 예를 들면 보기 탭에서 음, 숨김 항목으로도 한번 볼까요? 숨김 항목도 아니고요. 근데 이제 특정 폴더가 아예 삭제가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제가 이제 몇 번 경험해 봤는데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어, 작정하고 이제 요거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잠깐 모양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요. 자, 명령 프롬프트로 현재 폴더, 현재 폴더 열고 얘를 이제 명령어로 삭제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현재 폴더를, 자, 명령 프롬프트 현재 폴더를 command 씨엠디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씨엠디 엔터. 그래서 현재 폴더를, 자, 명령 프롬프트를 열고요. 자, 그러고 나서 dir을 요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어, 보이네요. 요, 요 폴더가 이름이 보여요. 그래서 어, 제가 해당 폴더로 들어가려고 한번 타이핑 한번 해보고 들어가 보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정한 경로를 찾을 수 없다라고 나와요. 뭐 여기 공백이 들어가서 그런지 해도 역시 지정한 경로를 찾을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예 이 폴더하고 그 안에 있는 파일들을 접근도 못하고 어 이제 삭, 이제 뭐 삭제도 못하고 이러한 경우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폴더를 삭제하는 방법은요, 크게 두 가지 명령어를 여러분들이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 첫 번째가 dir 슬래시 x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해당 폴더에 대한 이제 짧은 뭐 팔 점 삼이라고 하나요? 이제 팔 점 삼 이제 명 이제 그 파일명 이제 그 도스용 이름, 현재 폴더에 대한 이름을 도스용 이름으로 이렇게 제공해 줍니다. 그러면 얘를 가지고 rm remove directory 명령을 통해서 slash q slash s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 jwt underscore 십육 under, 예, underscore 아니라 물결 표시 일 번 요 이름 있잖아요. jwt underscore 십육 물결 이제 tilde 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 명령어를 통해서, 그래서 dir slash x 명령어로 요 이름을 찾고요. 이 이름을 rmdir slash q slash s를 사용해서 해당 폴더와 그 폴, 폴더 안에 있는 파일들을 파일들이 있다면 삭제하라. 어차피 어, 파일 탐색기 레벨에서는 접근이 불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엔터. 자, 그러고 나서 dir 명령을 보면 아하, 이제 깔끔하게 삭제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dirx 보게 되면 어, 좀 전에 있었던 파일들이 정상적으로 삭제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요 모양으로 있었던 폴더가 있었는데요. 이 폴더가 삭제가 안 되더라. 그러면 두 가지 명령어만 기억을 해주자.
딱 두 가지 명령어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어떤 명령어? dir slash x, 그 다음에 rmdir slash q slash s, 그 다음에 요 dirx에서 만들어진 요 이제 짧은 이름, 해당 폴더에 대한 짧은 이름. 그래서 dirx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rmdir을 사용해서 삭제하는 요 두 가지 명령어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dir slash x, rmdir slash q slash s, 짧은 이름. 됐죠? 이렇게 해서 삭제되지 않는 폴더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해당 현재 폴더를 파일 탐색기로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열어서 보면 제가 삭제하려고 했었던 파일이 삭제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삭제하려고 했던 이제 폴더를 삭제한 거죠. 아, 이거는 지금 새로 만들고 있는 거고요. 예, 어쨌든 폴더, 삭제되지 않는 폴더 어, 삭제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